혁진이는 여자친구 사귀면은 맨날 세레나데 불러줄 것 같아요.
응.
맨날.
맨날.
노래방?
<laughs> 노래방이든 어디든 가서 감미롭게. 근데 여자친구는 원치 않겠죠?
맞아, 처음 한 일주일은 좋은데 이제 맨날 들으니까.
응.
아, 내가 여자였을 때 처음만 좋았어.
<laughs> 맞아. 그리고 혁진이는 또 그거 있잖아요.
뭐.
친구처럼 잘 대해주는 거. 편하게 대해주는 거.
아, 엄청 편하지.
맞아. 음.
아,
아, 근데 고민거리를 잘 들어주죠. 아, 아까 주워, 주워.
맞아. 들어주는 거. <laughs> 들어주는 거 좋아하잖아.
<laughs> 들어주는 거 좋아해서, 아, 그리고 말도 잘해주니까 그런 거 좋을 것 같고.
들어줘. 음. 음.
난 놀러 가면 혁진 왠지 만약에 여자친구가 생기면 막 그런 데 있을 것 같아. 놀이동산에서 <laughs> 머리 뜯기고 둘이 막 놀고 있을 것 같은 그냥 그런 상상?
아, 맞아. 맞아. 혁진이가 또 그런 그 귀여운 거 좋아해서 여자친구한테 잘 맞춰줄 것 같아요.
어, 귀여운 걸 좋아하니까. 어, 맞아.
혁진이랑 만약에 사귀면 막 요리해주려 그럴 것 같아요.
아, 안 돼.
아, 맞아. 아, <laughs> 여자친구가 그거 알면 큰일 난다, 진짜.
아, 안 돼. 진짜 안 돼. 어, 안 돼. 아니, 먹을 수가 없어. 그것만 안 하면 진짜 100점이다.
네.
<laughs> 요리만 안 하면 돼.
근데 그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세서 뭘 해주고 싶은 그런 게 세서
그건 그냥 그런 생각만 가지고 있다는 걸로 분명히 좋아할 거야.
근데 혁진이가 질투가 있나?
아니야, 오히려 혁진은 이해하려고 하겠지.
질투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이해는 하는데 만약에 뭔가 걸린다 하면은 상처를 받, 어, 상처를 받을 것 같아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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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맞아.
그거 있어요, 은근히. 여자 마음 엄청 잘 아는 척 하는 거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런 거 있어. 그리고 혁진이가 은근히 쿨해.
어, 은근히.
어, 어, 은근히.
근데 또 은근히 소심해.
아니야, 그 앞에선 쿨하지. 뒤에서 우리한테 막 두두두 다 얘기할 것 같아.
아, 그런가?
<laughs> 어, 약간 스타일이.
어, 내 앞에서 되게 쿨했는데.
아, 쿨한 척.
아,
혁진이 근데 정이 많아서 막 진짜 챙겨주고 그런 걸 잘할 것 같아요.
음. 정혁진이야, 정혁진.
어, 진짜 정혁진.
어, 진짜 정혁진이야.
정이 너무 많아.
맞아, 맞아.